안녕하세요. 슬기롭고 이로운 재미있는 티비 쓰리젠티비입니다. 제가 오늘 유튜브 영상을 정말 오랜만에 찍어봤는데요. 살짝 어색하기도 하고 또 어떤 영상을 이제 다시 업데이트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최근에 블로그를 개설을 해서 지금 운영 중에 있는데 관련된 이제 일상이나 뭐 관련된 운동 포스팅을 계속 꾸준히 올리고 있거든요. 근데 최근에 뷰티 제품 하나를 구매를 한 부분이 있었는데 그 뷰티 제품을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관련된 글만 썼는데 이런 유튜브 영상을 제작해서 그런 후기들도 생생하게 전달을 해드리면 어떨까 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제품 리뷰할 영상을요, 이영애 씨가 선전하는 카사업 하트 탄력기기입니다. 삼 주 정도 사용한 후기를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어, 이 영상이 끝까지 보시고 제가 사용하는, 실제 사용하는 영상도 촬영해 놨으니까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릴게요. 이 제품은 제가 산 이유는 그거예요. 어, 제가 구월하고 시월에 그 굉장히 날이 좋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같이 두 달 동안 캠핑을 진짜 열심히 다녔는데, 캠핑을 다니면서 그 자외선 노출도 많이 되고, 그리고 이제 텐트 피칭을 하면서 땀도 많이 흘리고 이런저런 이제 상황이 있다 보니까 피부가 기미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그리고 모공도 전체적으로 이제 넓어져서 이제 약간 늘어짐 현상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팔자도 좀 깊어지고, 그래서 아이들과 추억은 얻었지만 제 피부는 망가졌다. <laughs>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그 피부를 볼 때마다, 어, 굉장히 우울한 거예요. 약속이 있거나 이제 일을 하러 갈 때 거울을 보면 약간 이제 피부가 좀 이렇게 나이 들어 보이고 이제 처져 보이니까, 어, 괜시리 좀 피부 고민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뭐 피부 관리샵이나 뭐 피부과 병원을 가기에는 이제 시간과 돈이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집에서 꾸준히 한번 관리를 해보자 라고 해서 이 제품을 구입하게 됐습니다. 이 제품은, 어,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하트 모양식으로 되어 있어서 어떻게 보면 막 구름, 구름 모양처럼 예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 탄력기기의 원리는 이제 내 몸속 안에 있는 제 미세 전류를 통해서, 어, 이게 진동이 느껴지시나요? 예. 이 진동을 통해서 제 미세 먼지를 통해서, 어, 피부 속에 있는 탄력을 끌어올리고 미백이나 기미 이런 부분들도 관련 제품을 바르고 나서 이 제품을 사용하다 보면 더 흡수도 잘 되고 더 효과를 많이 본다는 그런 원리로 통해서 피부가 좋아지는 기기예요. 이전에는 제가 이런 기기들을 전에 사용한 적이 있었는데 다들 아실 거예요. 바로 이 제품.
뉴땡땡 갈바닉 그 마사지 기기입니다. 이 제품도 제가 큰애 낳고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본 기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은색 부분이 제 몸속에 있는 자가 전류를 이용, 이용, 이용해서 어, 제 피부나 여기 목이나 림프절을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면 순환이 되고 탄력이 되고 이제 미백과 그런 개선이 잘 되는 제품이긴 한데요. 이 제품을 사용하다가 한동안 사용을 안 하게 됐어요. 어, 왜냐하면 이 제품은 꼭 이 바디 젤이 있어야 돼요. 이 젤이 한 통에 굉장히 비싸요. 한 통에 어, 최저가로 한 오만 원 이상인데 어, 아이 있는 엄마들은 아실 거예요. 아, 굉장히 이게 부담이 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듬뿍듬뿍 발라서 이거를 써야 되는데 아껴 쓰다 보니까 조금 쓰게 되고, 그리고 다 떨어지면 나중에 사게 되고, 이게 연속성이 떨어져서 피부 관리는 정말 꾸준히 해야지 정답인데 이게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를 반복하니까 나중에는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요 제품은 어, 이 젤이나 이런 거 필요 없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스킨, 스킨케어 제품을 가지고 바른 다음에 자기 미세전류로 이렇게 제품을 만지시면, 문질문질 하시면 그 보습 제품이나 뭐 미백, 탄력 제품이 흡수되는 거를 도와주고 탄력도 도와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굉장히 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 사용하기도 굉장히 편해요. 이게 이 모양이 예쁘라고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제 얼굴 그 라인에 맞춰서 이게 다 설계가 된 특허받은 디자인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광대, 그리고 여기 턱선, 그리고 이 넓은 부분으로는 볼 전체적으로, 그리고 이마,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관리를 해주기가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손의 그립감이 굉장히 좋다. 대신 이 부분은, 은색 부분은 여기, 여기, 여기 부분이 제 손, 제 손에 다 접촉이 되어야지, 어, 실행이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어, 여러 군데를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시면 되는데, 이 제품 사용을 보시면 여기 관자놀이나 여기 림프, 그리고 림프를 따라서 이 목선, 이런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해주시면 몸에 얼굴의 붓기와 그리고, 어, 혈행 개선과 그리고 안색도 굉장히 맑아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 사용하고 나서 원래는 유튜브 찍을 때 약간 필터가 있는 카메라를 사용하는데 <laughs> 지금 갤럭시 카메라, 일반 카메라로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라인이 제가 전에는 이러지 않았거든요. 전에는 요런 꺼짐 현상도 굉장히 심하고 요런 팔자도 굉장히 심했어요. 그리고 여기 라인 부분은 라인이 보이진 않았어요, 진짜. 근데 요런 라인들이 싹 정리가 되고, 요런데 이제 꺼진 데 아시죠? 요런데 요런 부분들이 굉장히 심했는데 지금은 지금 다 차올랐어요. 네.
그래서 요런 팔자도 요걸로 계속 관리를 하다 보니까 요런 팔자도 어, 이렇게 차오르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 목선이나 그리고 여기 어깨 라인에 여기 뭉친 부분도 이 제품 하나로 계속 문질문질 해주면 진짜 시원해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은 언제 제일 많이 사용하냐면 아침에 세수를 하잖아요. 세수를 하고 나서 어, 화장대 앞에서 스킨케어를 바르고 그리고 에센스를 바릅니다. 그 에센스를 바르고 나서 이 제품을 바로 들고 화장대 앞에서 계속 문질문질해요. 네. 해주면 이쪽 한쪽 하는데 삼 분, 그리고 이쪽 한쪽 하는데 삼, 사 분 이렇게 걸립니다. 그래서 제가 내가, 내가 목 관리, 목주름을 더 해야 되겠다 하면 목 부분을 조금 더 하면 길어야 십 분 정도 그렇게 소요가 되는 거기 때문에 아침에 오 분, 칠 분, 어, 투자하실 수 있잖아요. 예. 매일 제가 한 십오 분 관리해야 된다, 삼십 분 해야 된다고 하면 아, 이틀에 한 번, 뭐 삼 일에 한 번 이렇게 했을 텐데 오 분 만에 이렇게 슥슥슥 하니까 아침에 붓기가 저도 많이 붓는 타입인데, 어, 이걸 하고 나면 진짜 붓기가 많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나갈 때 화장도 더 잘 먹고 라인이 일단 사니까 굉장히 엘리베이터 내려갈 때 거울을 보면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은, 어, 남편한테도 추천을 해주고 있어서 아침에는 제가 쓰고 남편도 저녁에 와서 퇴근하면서 티비 보면서 사용을 해요. 진짜 남편도 사용하고 나서 이 본인의 좌측과 우측의 라인이 달라지는 걸 보고, 어, 본인도 굉장히 스스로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피부는, 어, 가끔만 관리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관리를 해야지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가성비 좋고 그리고 쓰기 편하고 그리고 기능성 제품인 기기들을 이용해서 매일매일 관리를 해준다면 피부 샵이나 관리를 위해서 병원을 갈 필요는, 어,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 관련해서, 어, 자세한 정보는 제가 그 댓글란에다가 자세한 정보 써놓을 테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제가 써보고 진짜, 어, 좋은 제품이 있다고 하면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제작을 해서 관련 리뷰를 솔직하고 진솔하게 내가 산 제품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팁이었습니다. 안녕.